고대 역사의 주요한 주인공 흉노 제국입니다. 이 북방 유목민과 중원제국 사이에 독특한 관계가 있는데요. 중원제국이 수당, 원명청 이렇게 제국이 만들어졌을 때는 북방인들이 그렇게 힘을 쓰지 못했어요. 언제 힘을 쓰냐면 분열되어 있을 때 힘을 씁니다. 그리고 또 분열되게 만든 원인이 제공을 하기도 하죠. 그럴 때 매년 가을이 되면 약탈을 위해서 천고마비 또는 추고세마비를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텐데, 중국 역사는 맨 먼저 분열로부터 시작을 하죠. 춘추시대부터, 그리고 전국시대 분열이 되어 있었죠. 당연히 북방인들과의 여러 관계들이 있었겠죠. 춘추시대는 수백 개였다가 수십 개였다가 전국시대에 오면 전국 7웅 이렇게까지 점차 중원제국들이 줄어들죠. 이런 나라들과 요 빨간 선이 뭐였죠? 강수량 400mm 선이라고 했죠. 400mm 선 북방에 살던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들이 역사 기록에 남기 시작합니다. 영하라는 곳에 살던 사람들, 오르도스, 대동지방, 홍산 이런 지역 사람들과 농업지대에 사는 사람들과의 관계가 이렇게 등장을 하죠. 전국시대 진, 한, 위, 초, 노, 제, 연 여러 나라들이 있었겠죠. 그런 나라들과의 관계들이 역사책에 기록되기 시작합니다. 고대에 관한 기록 중에 가장 권위 있는 책은 사마천의 사기죠. 사마천 사기에 보면 흉노 열전이 있어요. 그 열전에 보면 흉노라 불린 사람도 있고 흉노 이전에 북방에 살던 북방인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기원전 700년경에 산융이 연나라를 넘어서 제나라를 쳤다. 연나라는 보통 황하 북쪽에 살던 사람들이 칭해지죠. 그럼 제나라까지 가려면 연을 지나쳐야 되겠죠. 그래서 제나라까지 공격했던 그런 일이 있었다. 44년 후에는 산융이 연나라를 쳤다. 산융이 아마도 요쯤에서 살던 사람들이었겠죠. 이 사람들이 연과 제를 쳤다. 그리고 제환공이 산융을 공격해서 물리쳤다. 이런 기록들이 점차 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산융이 또는 융적이라고 불리는 사람들 다 이렇게 이 농민제국 사람들이 기록한 거예요. 20년 뒤에 융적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낙읍을 공격하자, 여기 동주의 수도죠, 낙읍. 그래서 주양왕은 정나라 본부로 달아났다. 융적은 육혼에서 살기도 하고 동쪽 위나라에 이르러 중원을 침입했다. 위가 있었죠. 여기에 침입했다. 이런 기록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산융, 융적 이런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조나라라고 있었죠. 북방에 가까운 곳에 살던 사람들이 조라고 한 나라인데, 조나라 무령왕은 풍속을 바꿨다. 호복을 입고 말타기와 활쏘기를 익히고 임호와 누번을 깨뜨리고 장성을 쌓았다. 조나라가 가장 북방에 있었기 때문에 이 북방에 살던 산융이나 융적이나 이런 사람들과 치열하게 다퉜겠죠. 근데 다투다 보니 자신들의 풍속이 잘 안 맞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으로 옷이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북방의 호인들의 옷을 입어요. 호풍을 합니다. 호풍. 가장 대표적인 게 바지예요. 치마처럼 이렇게 천으로 둘러서도 하의를 입었다가 말타기 불편하니까 어쨌든 말을 타야 북방인들을 막을 수 있으니까 말을 타기 위해서는 옷을 바꿔 입는 거죠. 그래서 호복이라는 것을 입습니다. 호복의 가장 대표적인 게 바지입니다. 그래서 호복을 입고 말타기와 활쏘기를 익혀야 북방인들을 싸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군대를 준비한 다음에 임호와 누번이라는 데를 아예 공격을 해가지고 거길 가서 깨트리고 그리고 그 경계선에다가 장성을 쌓았다. 이게 기록이 나오는 거죠. 또 진나라, 이 관중평원에 있었던 진나라의 목공은 서융의 팔라를 복속했다. 아무래도 이 북쪽에 여러 민족들이 있었을 텐데 그런 민족 8개를 쳐부쉈다. 그러는 거죠. 적, 원, 의거, 대려, 오지, 구연, 임호, 누번 등의 융적이 있었다. 그렇게 여러 마을별로 북방 초원에 살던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을 물리쳤다라는 기록이 남아있다는 거죠. 그렇게 전국시대가 지나오다가 진시황 때 와가지고 전국시대가 끝나죠. 진시황에 의해서 육국을 깨뜨리고 진한 나라가 통일을 하게 됩니다. 진시황의 유명한 사건은 전국을 순행을 했다. 전국 순행을 왜 하겠어요? 군대가 제나라, 위나라, 초나라를 정벌하긴 했어도 아직 안정된 패권을 가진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황제가 친히 그쪽을 갔다 오는 거죠. 그러니까 1차에는 농서와 북지 등을 순행을 했다. 2차에는 동쪽을 유람했다. 3차에는 태산, 여기가 태산이거든요. 태산에 올라서 하늘의 제사를 지냈다. 4차에는 연지방, 여기가 연지방이니까 연을 둘러봤다. 5차에는 37년에 초와, 요쯤이 초거든요. 초와 오지방을 둘러보고 산동지방으로 가다가 사망했다. 이게 진시황의 행적 중에 하나죠. 그리고 또 진시황이 남긴, 사마천이 기록한 진시황의 업적 중에 가장 중요한 사건, 바로 장성을 쌓았다는 겁니다. 북방인들을 몰아내고 장성을 쌓았다. 그리고 몽염으로 하여금 오르도스에 살던 흉노를 쫓아내고 장성을 쌓았다가 사마천이 기록한 아주 중요한 사건이요. 이때부터 만리장성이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만리장성을 진시황이 쌓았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근데 진시황 때 쌓은 건 바로 여기에요. 오르도스가 여기에요. 황하가 이렇게 돌아나가거든요. 이 황하가 돌아나가는 만곡부에 있는 평원, 오르도스 초원 지방이거든요. 초원이니까 당연히 북방 유목민들이 살겠죠. 요 사람들이 가을만 되면 여기 산을 지나서 관중지방에 진나라를 쳐들어와서 괴롭혔겠죠. 그러니까 이들을 손봐주기 위해서 몽염을 기용을 해서 북방의 흉노족들을 쳐부수고 멀리 북방으로 쫓아버리고 나서 장성을 쌓았다라고 나온 겁니다. 그럼 장성 어디에 쌓겠어요? 당연히 여기 산간지방 여기에 쌓겠죠. 여기 초원에 쌓을 의미가 없잖아요. 여기 산에다가 이렇게 아마 쌓았을 겁니다.
여기가 북경이거든요. 북경에 있는 장성은 진시황이 쌓겠어요? 안 쌓겠어요? 안 쌓겠죠. 당연히. 너무 멀죠? 진시황이 살던 땅과는 아주 먼 곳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마 당시에는 진나라의 영역도 아니었을 겁니다. 오늘날 북경 지방에 있는 장성은 진시황이 쌓은 게 아니라는 사실, 이 지도를 보시면 이해할 수 있겠죠? 진시황이 쌓은 건 대략 여기쯤이었을 거다라고 이해할 수가 있겠죠? 흉노란 사람들이 등장을 하기 시작해요. 전국시대 이전에는 산융, 융정, 적 여러 이름들로 불리다가 진나라 다음이 한나라죠. 한나라 시대에 와서 그 북방에 살던 사람들을 흉노라고 부르기 시작한 거죠. 그럼 흉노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가축의 살코기를 먹고 가죽은 옷을 만들어 입고 장정들이 맛있는 고기를 먹고 노인은 나머지를 먹고 건강한 자를 소중히 여기고 노약자를 가볍게 여기고 아버지가 죽으면 아들이 아비의 후처를 차지하고 형제가 죽으면 남은 형제가 그 아내를 자기가 취하고, 이걸 형사취수라고 하죠. 이게 가정의 흉악한 놈들, 그런 것들 모르는 놈들 이렇게 비난할 거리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은 이게 북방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하는 행했던 풍속이에요. 유목민들이라면 모두 다 있는 만주 평원부터 헝가리까지 유목민들한테 다 있는 게 형사취수제예요. 여성은 보호해야 되는 입장인데 남편이 없으면 살아가기 어렵거든요. 여기 형제가 자주 죽었단 말이에요. 그 형이 전쟁터에 나가서 죽었어요. 그럼 형수가 애들 건사하고 살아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동생이 형수와 그 가족들을 건사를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형사취수제죠. 유목민들의 일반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흉노인들은 매년 정월에는 소규모 집회를 열고 봄 제사를 지내고 5월에는 농성에서 대규모 집회를 열어서 조상과 하늘과 땅과 귀신들에게 제사를 지냈다. 가을날 말이 살찔 무렵에는 대림에서 대규모 집회를 열었다. 가을날 말이 살찔 무렵 대림의 대규모 집회를 왜 열었겠어요? 이제 남방을 침략하기 위해서 이런 집회를 열었겠죠. 도둑질한 자는 그 가족과 재산을 다 빼앗으며 큰 죄를 사형에 처했다. 이게 흉노족의 특징이라고 사마천이 기록을 했습니다. 이렇게 전국시대까지는 중원이 분열되었을 때 북방인 유목민들이 하나의 제국을 만들어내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어느 시점부터 이 흉노족들이 거대 제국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사마천이 기록한 첫 제국의 이름이 바로 흉노였던 겁니다. 제국이니까 당연히 대장이 있겠죠. 한 사람 중심으로 뭉쳤던 그게 바로 흉노 이야기예요. 흉노 열전에 등장하는 그 이야기입니다. 흉노의 선우, 칸이라고 해도 돼요. 두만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었다. 두만이라는 게 투맨, 만인장, 만인을 지휘하는 자, 이거를 투맨 또는 두만 이렇게 볼 수가 있었죠. 이렇게 두만이라는 자가 흉노의 족장 형태로 있었는데 두만에게는 묵돌이라는 이름의 태자가 있었다. 그런데 두만에게는 총애하는 연지가 있었는데 연지가 첩이란 뜻이에요. 연지에게서 작은 아들을, 그러니까 후처한테 작은 아들을 얻으니까 묵돌을 이웃나라였던 월지국에 볼모로 보냅니다. 보통 그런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런데 두만이 월지국을 공격해요. 그럼 이 볼모가 어떻게 되겠어요? 죽을 목숨이죠. 이 묵돌이 죽을 위기에서 탈출해가지고 살아서 돌아왔습니다. 아버지한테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 두만이 아들 묵돌이 기특하니까 1만 기병을 맡겨서 하나의 부대를 묵돌한테 맡기게 된 거죠. 묵돌이란 사람이 이제 권력을 차지하는 사건입니다. 묵돌, 다른 말로는 바야투르, 용감한 자, 이런 이름을 가졌다고 하는 거죠. 아버지의 권력을 어떻게 뺏을 것인가. 아버지한테 1만 기병을 받긴 했지만 아버지가 굉장히 괘씸하죠. 아버지가 후처에 아들을 자기 대신에 후계자로 삼으려고 자기를 월지에 보내가지고 거의 죽을 위기에 처했잖아요. 그런 상황에 자기가 용감하게 도망왔단 말이에요. 지금 아버지 밑에 있지만 어떻게 하면 아버지의 권력을 뺏을 것인가 노심초사하고 있을 때 이런 아이디어를 낸 겁니다. 일만의 기병이 갖고 있죠. 이 기병들을 자기 명령에 절대 충성하는 자들로 만들려고 여러 가지 수를 썼습니다. 자기 기병들한테 이런 명을 내립니다. 명적으로 쏘아 맞히는 것을 일제히 쏘라. 명적. 소리 나는 화살을 내가 어떤 특정한 곳을 쏠 테니 그 화살이 맞는 거기에다가 일제히 쏴라. 그렇지 않는 자는 내가 베리라 라고 명을 내립니다. 처음에는 동물한테 쐈을 때는 다 쐈겠죠. 자신이 맞힌 곳을 쏘지 못한 자는 베겠다 라고 명을 내립니다. 그런 다음에 두 번째는 자기가 사랑하는 애마를 쐈어요. 명적으로 애마를 쏴요. 그랬더니 어떤 부하들은 주저주저 하죠. 저 우리 대장이 사랑하는 애마인데 어떻게 쏠까? 주저했을 때 그 병사들은 불러 모아가지고 전부 목을 뱄습니다. 세 번째, 자기 애처를 데려왔어요. 데려온 다음에 이 명적으로 애처를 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병사는 쐈겠지만 어떤 병사는 주저할 거 아니에요. 자기 장수의 애처를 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또 그 병사들만 모아서 목을 뱄습니다. 네 번째, 사냥하러 가가지고 아버지의 명마를 명적으로 쏘니까 부하들은 모두 그 말을 쏘게 됩니다. 다섯 번째, 뭘까요? 아버지 두만 선우와 함께 사냥을 하러 나가서 아들이 묵돌이 두만한테 명적을 쐈습니다. 그랬더니 부하들이 모두 아버지를 쏴서 결국은 아버지를 죽게 했다. 그럼으로써 묵돌이 흉노의 리더가 되게 된 겁니다. 이것을 사마천이 재밌게 기록을 한 겁니다. 결국은 이렇게 해가지고 흉노의 제위를 차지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두만 있을 때부터 흉노가 뭉치기 시작한 거예요. 징기스칸이 여러 몽골의 족속들을 뭉치게 한 것처럼 두만이란 선우가 흉노들을 뭉쳐가지고 하고 있던 그 시점에 묵돌이 아버지를 몰아내고 권력을 차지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동쪽으로는 동호를 치고 서쪽으로는 자기가 볼모로 가 있었던 월지를 제압하고 북으로는 혼유, 굴사, 정령을 격파하고 멀리 바이카로까지 세력을 키웠다. 그러니까 흉노란 나라가 멀리 크게 세력을 키웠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연과 대를 공격해서 진에게 빼앗긴 흉노 땅을 모두 회복한다. 그러니까 흉노가 지금 거대 제국을 형성을 하게 된 겁니다.
흉노가 지금 거대 제국을 형성을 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한고조 유방이 항우와 싸워서 천하를 다 제패했을 그 시점입니다. 그러면 항우와 유방이 한창 싸우고 있을 때는 북방인들은 어떻겠어요? 그 싸움만 지켜보고 있을까요? 아니죠. 중원이 이렇게 홀탁할 때는 약탈하기 쉽겠죠. 정기적으로 남하를 해서 가을마다 약탈해서 갔겠죠. 그런데 유방은 그거를 볼 수밖에 없었잖아요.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항우를 물리치고 전국을 통일했단 말이에요. 그럼 그 다음에 해야 될 건 뭐죠? 북방에서 가을만 되면 쳐들어오던 저 흉노 놈들을 손을 봐줘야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 한 게 뭐냐면 한왕신, 한신이란 사람이 아니라 한왕신이란 사람을 마읍에 배치합니다. 여기가 흉노족의 근거지와 아주 가깝거든요. 흉노족들이 백등산이나 오르도스나 이런 지역에 살았는데 마읍에다가 배치를 했는데 이 한왕신이 도저히 견디질 못하니까 흉노에 투항을 해버렸어요. 위치를 보면 아주 불리한 위치죠. 농업제국도 아니고 유목민들 살 땅이니까 한왕신이 흉노한테 투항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묵돌이 장성지대를 넘어서 진양, 태원을 공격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니까 한고조 유방 입장에서는 지금 천하를 통일해서 제왕 자리에 있는데 백성들을 안정을 시키려면 저들 그냥 둘 수가 없겠죠. 그래서 32만의 거대 군사들을 모읍니다. 이듬해 초겨울에 북방을 향해서 공격을 하게 됩니다. 태원의 부근에서 두 번의 전투에서 모두 이겨요. 그러고 난 다음에 평성 부분 백등산으로 진격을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항복을 하게 되죠. 그 과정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유목민의 전형적 전술에 당한 한고조다. 제목을 이게 붙였는데요. 최초의 태원 부근에서 흉노족과 싸워가지고 이겼어요. 이기니까 병사들을 전부 끌고 북방으로 초원지대를 진격합니다. 진격! 하고 나서 백등산에 가가지고 포위를 당합니다. 일주일 동안 백등산에서 포위를 당하게 되고요. 이 보병부대는 기병들을 공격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기병들은 보병들을 멀리 삥 둘러싸가지고 시중들이 제대로 오지 못하도록 만드는 게 전술이죠. 깊이 끌어들인 다음에 포위를 한다. 그러면 일주일 동안 그냥 놔둬요. 따로 공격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일주일 동안 어떻게 될까요? 식량과 물을 얻지 못한 보병대는 항복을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일부 포위를 열어둡니다. 그러면 그곳을 병사들이 도망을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때 가서 사살을 하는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죠. 이렇게 한고조가 유목민의 전형적인 전술에 당하는 사건인데요. 흉노 기병한테 백등산에서 겹겹이 포위를 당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포위를 당했는데. 저 기병들 공격할 수도 없고 식량과 물은 점점 떨어져 나가고 그럼 항복해야 되겠죠? 근데 사마천은 이런 기록을 남겼습니다. 유방은 모사 진평의 계책을 받아들여 연지에게 보물을 보내 매수했다. 연지가 첩이죠. 묵돌의 첩한테 보물을 보내서 매수했다. 그러니까 연지가 그 보물을 받고 베갯머리 송사를 해가지고 묵돌한테 포위망의 한쪽을 열어두어라 라고 명령을 내렸고, 그러고 나서 물러났다. 유방은 당당하게 포위망의 한쪽을 뚫고 나왔다.
라고 하는 게 사마천의 애교적 기술입니다. 근데 실제로는 뭐죠? 포위망을 살짝 열어뒀기 때문에 도망쳐 나오고 나머지 병사들은 어떻게 될까요? 다 죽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대부분의 병사를 잃고 도망쳐 나왔다는 게 진실이죠. 물론 기록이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유유하게 철수했다라고 나오지만 실제로는 대부분의 병사를 잃고 나왔다. 게다가 화친하기로 했다라고 기록이 나옵니다. 전쟁을 반대했던 최초에 거길 공격하면 안 됩니다라고 누경이라는 사람이 건의를 했는데 공격을 했단 말이에요. 포위당했단 말이죠. 그때 화친하자라고 했다는 거죠. 화친한 조건이 뭐였냐면 유방은 공주를 시집 보내기로 하고 혼수품을 듬뿍 제공하고 공주를 시집 보내면 화친 될 것 아니냐. 한 왕조와 흉노가 외삼촌과 조카의 관계가 되니까 공격하지 않을 거 아니냐. 이렇게 해서 화친하기로 했다라고 기록이 나옵니다. 그럼 이걸 다른 걸로 생각해보면 뭐죠? 실제로는 고조 유방의 딸은 차마 딸은 보내지 못하고 유씨가의 딸을 딸이라고 속인 다음에 자수란 이름을 가진 여인을 시집을 보냈고요. 그리고 매년 공납품을 바치기로 합니다. 명주, 누룩, 쌀, 금, 풀솜 같은 것들을 흉노한테 제공하기로 한 거죠. 혼수품으로 보냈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공납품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매년 보낸다는 거죠. 한 번 보내고 만 게 아니라 사실상 항복을 하고 여자를 보내고 매년 공납품을 납품하는 걸로 이렇게 결론을 맺게 된 거죠. 이로부터 실크로드라는 게 생겨납니다. 흉노인들은 한고조 유방한테 뭘 받았죠? 금붙이, 쌀, 차, 비단, 명주 이런 것들을 받았단 말이죠. 그럼 이거 가지고 먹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이걸 가지고 어떻게 돼요? 이거를 서역으로 보냅니다. 서역, 오늘날 실크로드에 있는 뭐 예를 들면 우루무치나 호탄이나 이런 곳으로 보내는 거죠. 보내서 그쪽에서 필요한 물품들을 가져오기도 하고 그 물품들이 서역을 거쳐서 중앙아시아까지 가는 길들이 생겨나게 된 겁니다. 이때부터 서역의 교역이 생겨나게 되고 실크로드가 생겨나게 된 겁니다. 호탄 같은 데서 이런 옥이 나거든요. 그 옥을 가지고 여기서 교환해가지고 물물 교환이 생겨나게 됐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이때부터 여인들을 흉노족한테 보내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흉노족한테 갔던 그 여인들의 명칭을 화번공주라고 부릅니다. 화번공주의 역사적 정의는요, 이민족에게 중국 문화를 심어주는데 큰 역할을 했다라고 책에 나옵니다. 이민족한테 시혜를 베풀었다라고 기록이 나옵니다. 근데 잘 들여다보면 이민족한테 평화를 구걸하기 위한, 화친을 위한 선물이었던 겁니다. 정기적으로 여인들이 시집을 가야만 했던 슬픈 운명이었던 겁니다. 근데 그 화번공주라는 명칭이 생기게 된 건 굉장히 이런 일이 많았다는 겁니다. 한고조 유방 때부터 공주를 바치는 문화가 생기게 된 겁니다. 매년 가진 않았겠지만 물품 같은 것들은 매년 보냈지만 여인들은 가끔 시집을 보낸 겁니다.
이게 갑과 을 관계를 볼 때 여인을 받는 입장과 여인을 보낸 입장, 누가 갑일까요? 보내는 입장이 을입니다. 받는 사람이 갑이죠. 이건 유럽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로마 제국에서도 시집을 보낸 입장, 자기 여동생이나 딸이나 다른 정적한테 보내서 정략결혼 같은 걸 하거든요. 그럼 정략결혼을 어떤 집안의 여인이 가는가에 따라서 갑을 관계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화번공주도 마찬가지죠. 화번공주는 반드시 농민제국에서 유목제국으로 갔죠. 그러니까 농민제국이 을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화번공주는 한고조 유방 때만 갔냐, 자수란 여인만 갔냐, 그렇지 않았던 거죠. 화번공주 사례가 기록된 것만 해도 6건인데 이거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아주 유명한 사건들도 있죠. 기원전 200년에 한 고조 유방 때 황실 집안 자수가 흉노족으로 시집을 갑니다. 기원전 174년 한 문제 때 황실딸 묵도리 아내 아들 계육한테 갑니다. 한부제 때 세군공주 오손왕한테 갑니다. 세군공주가 오손왕한테 가고요. 한선제 때 해우공주가 오손왕한테 가고요. 그 유명한 왕소군이 흉노한테 시집을 갑니다. 한무제로부터 70년 후에도 왕소군이란 그 유명한 여인이 흉노로 시집을 가야만 했던, 화번공주가 되어야만 했던 사건이었다는 겁니다. 가장 유명한 화번공주는 아마 문성공주일 겁니다. 641년 당태종 때 문성공주가 토번의 송첸캄프한테 시집을 갑니다. 이외에도 기록에 등장하는 여인이 상당히 많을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문성공주의 이야기를 보면 이렇습니다. 문성공주가 송첸캄프한테 시집을 간 이유가 뭐냐? 오랑캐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선의를 베풀기 위해서 시집갔다라고 역사가들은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문성공주가 티벳으로 시집을 감으로 인해서 티벳의 문화가 엄청나게 발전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기록이 그렇게 나옵니다. 근데 실제로는 뭘까요? 송첸캄프라고 하는 티벳의 왕이 나이가 70이었습니다. 70 먹은 노인네한테 20살 먹은 여인이 왜 시집을 가야만 했을까를 추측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여인을 시집 보내지 않으면 침략하겠다는 겁니다. 당태종과 토번이 한번 싸워가지고 사실은 패했거든요. 패했기 때문에 시집을 보낸 겁니다. 토번왕 송첸캄프가 남긴 글이 이런 게 있습니다. 대국이 나에게 공주를 시집 보내지 않는다면 당장 침략해 들어갈 것이다. 이번에는 어떻게든 당나라 공주를 아내로 삼을 작정이다. 돌궐과 토욕혼에는 공주를 시집 보냈으면서 어째서 나의 요청은 거절한단 말인가. 그러니까 당태종 때 벌써 돌궐과 토욕혼의 공주를 시집 보냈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문성공주 말고도 당시에도 이렇게 공주가 시집을 갔다는 거죠. 결국은 문성공주를 시집 보내지 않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공주가 토번으로 시집가면서 여러 혼수품들을 가져간 거죠. 실제로는 공납품인 거죠.
바치기 위해서 간 거죠. 각종 가구, 그릇, 폐물, 비단, 곡물 3,800종, 가축 5,500종, 동으로 만든 불상 같은 것들을 바리바리 싸가지고 토번으로 가게 된 거죠. 이걸 보면 토번의 강력한 요구에 의해서 혼수품으로, 사실은 공납품으로 지참한 게 아니겠느냐라고 볼 수 있죠. 중국 사람들은 이 문성공주 이야기를 되게 아름답게 그려요. 문성공주가 지나갔던 길, 문성공주가 머물렀던 곳, 굉장히 멋있게 그려놓고 있지만 실제로 들여다보면 공납하기 위해서 간 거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결과적으로 토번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한 건 분명합니다. 장인 5,500명도 같이 갔거든요. 시집을 가는데 무슨 5,500명이나 되는 장인들을 그냥 보냈겠어요. 시혜를 베풀기 위해서 보냈겠어요. 어쩔 수 없이 보낸 거죠. 5,500명 중에 천문역법에 능통한 인물들이 있었다. 야금, 농기구 제조, 방직, 건축, 도자기 제조, 방화술 제조, 제지 등을 다룬 기술자, 또 역사, 문학과 각종 기술서적, 의약품, 곡물과 누에알 등도 지참해가지고 토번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한 건 분명하다. 하지만 문성공주가 시집을 갈 수밖에 없었던, 가지 않으면 안 될 그럴 사정이었기 때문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